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네트워크 관리사 2급 실기 문제 중에 라우터 OSPF에 대해서 기출 문제를 풀어드리려고 오늘 좀 시간을 냈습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OSPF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되는데요. 자, OSPF는 아시다시피 이거 최단 경로를 찾아가기 위한 최적의 라우팅 프로토콜이죠. 그래서 일반 static이라든지 RIP과는 다르게 area라는 게 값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딱히 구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 OSPF를 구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주의점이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네트워크를 지정을 할 때 네트워크 ID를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트워크 ID를 구할 줄 알아야지 OSPF를 풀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는 subnet mask가 아니고 wild mask card라는 걸 써요. wild mask를 쓰기 때문에 이 wild mask를 subnet mask의 반대 개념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wild mask에 대해서 문제를 이해를 하셔야지 이 OSPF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거기에 대비해서 제가 전에 이 OSPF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제가 다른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자, wild mask에 대해서 어떻게 wild mask를 구하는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이 OSPF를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은 문제를 한번 살펴보죠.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자, 이렇게 OSPF를 설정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area 값은 1이고, 라우터 1에만 하라고 되어 있네요. 하지만 오늘은 제가 라우터 2까지 두 개 다 풀어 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자, 라우터 1에다가 풀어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라우터 1에만 자, 풀어주면 되겠죠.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보면, 자, 라우터 1에 다 풀기 위해서는 라우터 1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자, 가상의 에뮬레이터가 자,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enable. 자, 전역 설정 모드로 들어가려면 config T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일단은 이 OSPF이기 때문에 OSPF에 먼저 진입을 해야 되는데, 자, OSPF의 area 값을 알아야 되는데 area 값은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라우터 OSPF 1, 예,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IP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자, 두 개를 넣어야 되겠죠? 자, Fast Ethernet 쪽하고 serial 2/0인데 어떤 거를 먼저 넣어도 상관없어요. 자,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에서, 자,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두 개 다 24비트네요. 자, 24비트니까, 자, 네트워크 아이디는 이 대역에 있는 네트워크 아이디는 자, 0이 되겠죠. 자, 192.70.100.0이 돼야지 이 네트워크 아이디가 되고요. 자, 이거는 또 50이라고 돼 있는데, 자, 어떤 분이 저한테 막 이게 50이면 193.150. 자, 60.50 이라고 이렇게 하시던데, 자, 50은 어디에 속해져 있습니까? 자, 24비트니까 0에서 255까지인데, 그죠? 24비트면 0에서 255까지잖아요. 그러면 자, 24비트니까 이게 네트워크 아이디가 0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50이 아니고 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OSPF를 풀기 위해서는 네트워크 아이디를 반드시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네트워크 아이디를 이제 입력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네트워크 아이디가 자, 0이니까 자, 네트워크, 자, 192.70.100.0 그리고 네트워크 아이디를 해줬으면, 자, 두 번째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 wild mask거든요. 자, 지금 24비트니까 우리가 subnet mask로 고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255, 255, 255, 0가 되는데, 이 wild mask는 어떻게 구하냐면 255, 255, 255, 255에서 해당 subnet mask를 빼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 영상에 제가 설명을 해놨지만, 자, 255, 255, 255, 255에서 subnet mask를 빼세요. 그럼 0에 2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255, 255, 255, 0가 되겠죠. 요걸 빼게 되면 wild mask 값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0, 0, 0, 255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wild mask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0.0.0.255 이렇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이게 area 1에 속한다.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serial 2/0에 되어 있는 걸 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네트워크 2/0은 뭐겠습니까? 193.150.60.0이 되겠죠? 0에 0.0.0. 요것도 24비트니까 wild mask로 바꾸게 되면 0.0.0.255가 되겠죠? Area 1. 예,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다 푼 다음에 exit exit 하시고, 자, copy run start 하시게 되면, 자, 이 문제는 다 푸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요 문제는, 자, 라우터 1은 풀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우리가 라우터 2를 한번 더 풀어봐야 되겠죠? 자, 라우터 2를 한번 여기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라우터 1을 푸는 거고요. 자, 라우터 2를 한번 풀어보죠. 자, 라우터 2를 또 선택을 해보시면, 자, 라우터 2가 뜨죠? 자, 그러면 라우터 2를 한번 풀어보려면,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enable. 자, 2도 선택이 하나도 안 돼 있죠? 자, 2도 안 돼 있으니까 여기도 라우터 OSPF 1이 되겠죠? 아, 자, config t router OSPF 1. 자, 이렇게 들어가면, 자, OSPF를 선언을 했고요. 자, 여기서는 네트워크로 다시 또 넣어줘야 되는데, 자, 두 개 다 24비트가 아니고 얘는 16비트로서 8비트네요. 아, 16비트네요. 16비트는 subnet mask로 교환하게 되면 아시겠죠? 어떻게 되는지. 요거는 24비트고요. 자, 그러면 serial 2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serial 2를 하게 되면, 자, 네트워크, 자, 193.150.60. 자, 24비트니까 네트워크 아이디는 0이죠. 0. 그리고 24비트를 25, 25, 25 빵을 아까처럼 wild mask로 변환하게 되면 0.0.0.255가 되고 area 1이 되겠죠? 자, 요거는 넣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16비트가 남았네요. 자, 그러면 16비트도 똑같아요. 자, 네트워크 172.150.1.0이 되겠죠? 네트워크 아이디는 자, 0이 되겠고, 자, 16은 25, 25, 25, 25 4개에서, 자, 16은 subnet mask가 255, 255, 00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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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0.0.255.255가 되죠. 이렇게 area 1 이렇게 해주시면 정답이에요. 이렇게 라우터 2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해주시면 copy run start 하게 되면, 자, 두 문제 다 풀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OSPF를 푸실 때는 반드시 네트워크 ID와 wild mask 카드를 계산할 줄 알아야지 이 OSPF를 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우터 문제 중에서 OSPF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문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만 이해를 하신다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